다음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화정고등학교 차영현.
차영현 선수가 준비합니다. 홍예슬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고요. 자, 차영현 선수는 어제 쇼트에서 7위를 기록했습니다. 토탈 56.54점이었습니다. 곡명은 오페라의 유령.
네, 차영현 선수 첫 시작부터 눈빛 연기로 첫 번째 점프를 들어갑니다. 네, 첫 번째 점프 더블 악셀 차분하게 잘 성공시켰고요.
네,
트리플 러츠, triple toe. 네, 깔끔하게 성공시켜줍니다. Triple flip. 네, 차영현 선수 어제 실수가 좀 있었는데요. 오늘은 정말 침착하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Flying camel spin.
네,
네, 깔끔한 triple loop 점프. 아까 처음에와 분위기 다르게 또 다른 음악으로 전환이 돼서 또 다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Triple flip, double toe. 네. 하나하나 집중해 나가면서 잘해주고 있는 차영현 선수.
네.
네, triple lutz도 잘 성공시켜줬습니다.
자, 부드럽고 우아하게 연기를 펼쳐나가는 차영현.
음악에 맞춰 시퀀스 스텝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바로 이어서 스텝 시퀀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템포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
더블 악셀 시퀀스 트리플 살코까지 성공시켜줍니다.
그렇습니다.
컨비네이션 스핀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네, 차영현의 무대였습니다. 자, 차영현이 지난 종합선수권 3위를 기록했는데 어제 쇼트에서 약간의 실수가 나오면서 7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프리스케이팅에서 만회를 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차영현 선수 역시 끊임없이 트리플 악셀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제 보통 쇼트 프로그램에서 실수가 나와가지고 다음 프리 경기 때 조금 더 부담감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걸 이겨내고 이렇게 잘 해줘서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자, 강렬하게 시작을 했고요.
첫 번째 점프, 트리플 러츠, triple toe. 네, 트리플 룹 점프도 역시 카리스마와 함께 멋지게 뛰어줬습니다.
네.
Triple flip, double toe.
자, 역시 이번 프로그램은 차영현 선수의 다양한 매력을 확인할 수가 있는 요소들이 부분 부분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더블 악셀 시퀀스, 트리플 살코까지 연결시켜줍니다.
네, 차영현 선수가 프리스케이팅 무대를 마쳤고요. 스코어를 확인해 보시죠. 토탈 189.94점을 기록하면서 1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영현 선수의 프리스케이팅 경기 결과입니다. 토탈 스코어 189.94점으로 현재 순위 1위입니다.
자, 어제 이 쇼트에서의 아쉬움을 오늘 프리에서 달래고 있는 차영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